잘 지내시는지 궁금합니다. 아, 그래가지고 이제 홍콩에서 몇 주 지내고 시드니행 비행기를 타고 한 열 시간쯤 나와가니까, 아이고, 시드니 시내를 비행기에서 내리다 보니까 정말 듣던 대로 참말로 그 붉은 벽돌, 벽돌이 아니라 그 지붕으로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거리가 정리되어 있고, 시내에는 나무들이 즐비하고, 야, 한, 하늘에서 멀리서 보니까 더 좋더라고요. 그 안에 가면 또 다른데, 한국에서는 뭐 참 시멘트로 삐죽삐죽하게 그 방을 많이 놀랐고 그런 것만 보다가 얼마나 편안하고 포근하게 보여지고 내다 보니까 참 좋은 곳이로구나 그런 느낌이 확 들어오더라고요. 그래 내렸다. 내려가지고 뭐 내가 영어가 되나 뭐 아는 사람 사전에 이 얘기를 어디 가면 잘 안 합니다. 일부러 갑자기 만나면은 놀래키고 더 반가우라고 그래서 또 미련함이 있어요. 국내에서도 잘 안 물었잖아요. 그래 우리 할머니께서 아이고 용기야 용기야, 객지에 나가서는 묻는 게 최고다. 모르거든 물어라. 그래도 안 물어요. 나는. 사람 대하기도 부끄럽고 내 속으로만 생각하고 찾아가는 게라요. 외국에 오니까 더하죠. 그래 뭐 대충 버스를 타고 어느 어디 내렸는데 어느 공원이 보이길래 내렸어요.
참 내려가지고 불광사 이름만 들었지 뭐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고 주소라고 전화 가져온 게 홍, 그 대만에서 성우 스님이 그 출간하고 있는 다담이라고 하는 거기에 달마사 전화번호 있는 것을 갖고 온 게 유일하고, 서상영이라고 하는 거사도 이 전화번호는 적었지만은 수첩에 적어놔도 일체 사대는 온다는 말도 안 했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일단 달마사에 전화를 한다고 하는데 이십 센트짜리 동전을 넣어가지고 공중전화 하니까 신호가 가자마자 딱 끝나버려요. 드니까 아무 소리도 안 나고. 그래서 몇 번을 시도해도 난 혹시나 또 이 전화기가 뭐 그 고장난가 한참 걸어가지고 저 가서 해봐도 또 신호가 가면은 끊어져 버리고 끊어져 버리고. 아이고 이래 이래 하다가 뭐 날이 저무네요. 그러니까 뭐 하, 차들은 오고 가고 컴컴하니까 더 뭐 겁도 은근히 나고 외롭기도 하고 뭐 들은 건 있어가지고 외국에서는 뭐 공원에도 자고 뭐 그런다고. 이 날은 어두우니까 공원에 자볼까 싶어가지고 그 의자 있는데 누워보니까 아이고 생각보다는 막 찬바람이 일고 추워요. 그때가 이월 이십팔일이었어요. 그러니 저녁은 쌀쌀하더라고. 누워있다가 안 되겠어요. 이게 전화는 안 되고 밖에서는 잘 수가 없고 어디가 자긴 자야 되는데 이제 앉아가지고 나름대로 이제 택시를 타고 어디 여관에 데려달라고 해야 되는데 여관을 뭐라고 부르는지 영어로 내 생각대로 낸 것이 스몰 호텔, 그렇게 말하면은 우리나라 여관이나 무슨 장이라든지 그런데 데려다 주지 않겠나. 내 식으로 그래 생각을 하고, 아, small hotel이라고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빈 택시를 하나 탔어요. 타니까 운전수가 Where are you going? 어디 가느냐? I'm going to small hotel. 내 딸에 이제 발음도 좀 한다고 이래가지고 억지로 생각해가지고 small hotel. 그 백미러를 이렇게 보더니만 which one? 그래, which one 가는 거 가만 들으니까 which는 어떤 장소잖아요. 어디에 있는 small, small이 호텔 이름인 줄 아는 것 같아요. 나는 작은 호텔에 가면은 그런데 여관 정도에 안 데려주겠나 이랬는데 가만 보니 내 말을 못 알아듣고 어디에 있는 호텔이냐고 그런 끝에 그 내가 멍해가지고 대답을 못하고 가만히 있으니까 또 이제 How much do you have Australian? 뭐, 뭐 money? 하고 뭐 아마 호주 돈 얼마나 갖고 있느냐 그게 아닙니까? 뭐, 그, 뭐 money하고 뭐 how much 그건 알잖아요. 그래가지고 환전해 놓은 이제 백 불짜리를 꺼내가지고 이렇게 보이니까 오케이. 그러더니만 한참 가더니 어디 세워주면서 저기 가보라. 가보니까 무슨 모텔이라. 그런데 그 벽에다가 팔십 불이라고 써놨어요. 하루에. 그리 뭐 그 사람이 대충은 이제 그렇게 적당하게 데려주었어요. 그래 이제 방에 가서 짐을 풀고는 또 거기 그 여관 그 실내에 저 경내에 그 입구에 이 그때만 해도 그게 이 공중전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또 이십 센트를 넣고 전화하니까 또 마찬가지라 때르르 하고 또 끊어지고. 그래, 큰일이네 하고 할 수 없이 하루 자고 그 이튿날 아침은 먹어야 되겠고 이래가지고 어느 뭐 한참 가다가 어느 식당에 들어가가지고 보니 뭐 뭔지 뭐 알 수가 있어야 되죠. 뭐 메뉴판이 얼마나 뭐 까탈스러운지 지금도 모르는데 그때는 뭐 더 모르죠. 그래가지고 대충 손을 짚어가지고 이거 했더니 갖고 왔는데, 아이고 무슨 오리 배를 째가지고 오리를 이렇게 한마 통째로 이래 해가지고 거기다 뭐 양파하고 뭐 넣, 넣, 토마토하고 넣었는데 아이고 냄새가 나고 보기도 흉하고 막 얼마나 저렇든지 토마토하고 뭐 그거 있는 거 그것만 먹고 뭐 얼른 나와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가만 생각해 보니까 어? 달마사 주소가 있는 것을 주소는 안 보고 전화번호만 그래가지고 내 돌리고 참 나도 참 사람이 어리했지요. 그래가지고 아이고 얼마나 반갑던지. 그래 택시를 또 하나 잡아가지고 여기 내려달라고 보이니까 이래 보더니 고개를 끄덕끄덕 하더니만 어디를 한참 가는데 여기를 가면서 아 보니까 벽에다가 달마사라는 간판이 보이더라고. 아이고 얼마나 반갑던지. 참 저승 갔다가 살아나온 사람처럼 달마사 간판이 그렇게 반갑더라고. 그래 들어가니까 그때에 별세한 정보살 뭘 씻고 있고 목에다 긴 염주를 두른 보살님이 있고 그분이 공덕형 보살님이었어요. 공덕형이라고 아주 신심이 대단한 보살님이 계셨어요. 상이 엄마가 상이하고 상녀이하고 상아, 상아는 무릎에 이렇게 재우고 딸만 셋이 있는 달마사 신도가 있었는데, 시드니 사람은 우리 정법사 신도는 대충 알지만 한국에 있는 분은 잘 모릅니다.
그분이 한국에 다시 돌아가려고 집도 정리하고 차도 팔아버리고 하다가 보니까 마땅치 않아서 절에 며칠 묵고 있다가 한국 간다고 그 꼬마들 셋이를 데리고 있더라고요. 그 꼬마들이 지금 결혼해가지고 아기가 몇이 돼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점심을 얻어먹고 자영스님이라고 하는 비구니가 반갑게 맞이해 주었어요. 그래가지고 점심을 먹고 나서 서상영이라고 하는 따주기 하면서 기림사 부감에 와가지고 교민들이 자기 보고 절을 지어준다고 좀 엉뚱소리 하던 그 거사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때 그분이 무슨 뭐 경우스님 테이프, 월하스님 테이프 누가 법문을 잘하는지 하며 이래 하고 했다 했잖아요. 부감 묵언할 때니까 뭐 자기 혼자 그래가지고 자기가 상당한 위치에 있는 것처럼 조금 이 부품하게 그래 했죠. 그래서 내가 전화를 했다. 전화하니까 아유, 스님 어째 지내요? 한국인 줄 알고. 아, 내가 시드니 왔어요. 예? 한 말이 오니까 깜짝 놀라요. 참말입니까? 아, 참말이죠. 머리 까고 사는 사람이 거짓말 합니까? 어디요? 닮아서요. 닮아서요? 아유, 그러면서 막 내가 미안할 정도로 놀라더라고요. 그러니 혹시 내가 자기 한 말을 기억해가지고 있다가 그래 저래 자기 이제 하려고 왔는가 싶어서 아마 그랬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얼마 있더니, 있다니까 왔더라고. 내 반갑다고 이러면서 그러는데 막 얼굴이 벌거가지고. 나도 뭐 전에 그런 말 했느니 뭐, 뭐 저리 어떻게 됐느니 그런 말 일치 안 하고 내 그 사람 성정을 조금 알기 때문에 그죠. 그랬더니 막 조금 있다니까 옥상두 거사가 왔어요.
그러니까 자영 비구니 스님이 아유, 옥천사가 웬일입니까? 이러니까 아유, 오늘 보름이잖아요. 그때 가면 이월 이십팔일이 음력으로 보름이 됐는가 봐요. 보름이 돼가지고 내가 지나가다가 부처님께 인사도 하려고 그래 들어왔습니다. 이러더라고. 그래 이제 그 서상영 씨가 그 일을 이제 옥, 옥상덕 씨를 소개하는데 이분은 불광사 총무라고 그러더라고. 그래 이제 그 옛날 대각스님이라고 통도사 강사하다가 호주에 와가지고 두 달 있다 간 사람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 스님 얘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 불광사가 비어 있으니까 거기 가서 계시면 어떻겠느냐고 그러더라고. 아이고 좋죠. 나도 들은 것도 있고 그 명신 스님이라는 스님이 호주 가거든 불광사에 가면 좋을 게라 하고 거기 가서 최반야행을 찾으면 될 것이라 그랬어요. 그런 것이 반야행보살이 시드니에 있으면서 신도들이 스님 한번 초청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는가 봐. 반야행은 한국에서 서울의 경국사에 다니고 일찍이 불문에 들어가지고 그걸 아니까 혹시 아는 사람 있으면 좀 연결해 달라고. 그러니까 경국사 지관스님, 그때 동대 총장 했던 지관스님이 주지로 계셨대요. 반야행이 전화를 해가지고 그래 이게 시드니에 절은 있는데 스님이 안 계시니까 한번 좀 제자들 소개 좀 해 주십시오 그랬대요. 그러니까 지관 스님한테 글을 배운 장산 스님을 추천해가지고 장산 스님이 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명신 스님이나 장산 스님이 불광사에 가거든 반야행을 찾으면 될 거다 그랬는가 봐요. 그래 그래 서로 연결이 됐죠. 그래가지고 서상영 씨가 또 체면은 있어가지고 처음 호주 온 스님이니까 그 집에 하루 자락해가지고 안방을 차지해가지고 침대에서 하루 자고 그 이튿날 불광사에 데려다 주었어요.
크로이돈이라고 하는 동네에 있었는데 앞에 마당에 소나무가 두 개가 일본 소나무지만은 그래도 반갑더라고. 두 그루가 서 있고 일주일에 이백팔십 불 세를 주고 사는 그런 집이었는데 방이 세 개고 부처님을 모시고 두 개 방을 부처님을 모시고 한 개인가 방이 두 개인가 남아 있었어요. 그런데 쌀 있지요? 된장 고추장 있지. 뭐 냉장고에는 뭐 반찬도 몇 개 있고. 어이구. 그거 뭐 자고 새벽에 예불 나고 낮만 되면 나가서 이제 오페라하우스로 구경 다니고 그러다가 보니까 달마사 비구니 스님도 초청을 해가지고 월남쌈도 여러 번 해주고 관음사 정호 스님도 또 반갑게 맞이해가지고 점심도 같이 하고 차도 마시고 이래 했어요. 그러는데 그 다음 일요일 날 아침인데 전화가 삐리링 왔어요. 그래 받으니까 서상영 거사라. 스님요, 오늘 일요일인데 법회 보려고 합니까? 아, 그 뭐 스님이 절에 왔으니까 당연하잖아요. 이랬더니, 아이고 스님, 여기는 호주입니다. 관광 비자를 갖고 와서 대중 집회를 하면은 큰일 납니다. 다음에는 다시 못 올 수도 있습니다. 아유, 뭐 그렇게 힘을 주고 말하니까 나도 겁이 나더라고요. 그냥 안 되는가 싶고, 뭐 그냥 법이 뭐 까탈스럽다 하고. 그러면 뭐 내가 소개라도 하고 법회를 보지 말고 간단히 맞이라도 올리고 그래 하면 되겠네요. 그래 하십시오. 그래서 이제 칠 개월 동안 비워있던 절에 스님이 왔다고 아마 총무 옥상두 거사가 몇 군데 전화를 했는가 봐. 사람이 일곱 사람이 왔더라고요. 그래도 많이 온 게죠. 뭐. 그전에는 두 사람, 세 사람 와가지고 열쇠 열고 와가지고 마주 올리고 점심 해먹고 헤어지고 그랬대요.
그래서 내 소개만 하고 끝이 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무것도 아니고 법문에도 괜찮은 걸 가지고 그렇게 겁을 주더라고요. 그 뒤에 한번 생각해 보니까 자기는 달마사에 다니는 입장이고 해가지고 정법사에 신도들이 모이는 것을 약간 경계를 한 것 같아요. 안 그러고는 뭐 그렇게까지 겁을 줄 일이 아닌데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그, 그 일요일은 그렇게 지내고 두 달 동안 여기저기를 다니고 이 사람 저 사람을 만나면서 시드니 한국 불교의 실태에 대해서 기동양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